the monsters 전기장판어디있지디기장판티 오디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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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디 옛날 디티 오디티? 오에티 오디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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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한테 승진생활밖에 없지

In the bed lying away cause i'm nothing beside you Keeping you want a night love i would just hold you're so dear 이제 옛날 거안 팔기를 잘했네.

아 이거 못니 여기다 달자. 어? 왜, 왜 거기다 달 니들은 도... <놀들이> 지금 테이블에 놓으니까 밑에다 감춰놓고 또. <놀들이>

지금 어린이니까 그러니까 내가 쉬운 거래야 돼는다 내가 이렇게 찍으 가위로 그냥 잘라 지 잡아봐 아, 나, 응. 아, 나 별로 안 쉬운데도 고더 그 길어져 응. 내가 먼저 거, 거, 이거, 이거 어? 아, 내가 만져. 거매니 이거 가디건 이거? 아, 두개왜 그래, 정신 <laughs> 차려. 정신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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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려. 아니, 그걸 끼기 전에 1단일 때 꼈어야지. 아, 가벼우들에 진다 아니, 진짜. 으다왜 <laughs> 그래. <laughs> 아 진짜.. 얘 다리를 먼저 세워놓고 아요 우와 저 카메라.. 둘끼 못하겠어? 응, 응. 들어갈게. 둘끼고 응. 갈게.

对吧？ Something better. I try to fix things that weren't broken, misunderstandings and words unspoken. We fall apart.